네, NCS 자소서 한국남부발전 자소서 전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남부발전소 자소서 문항은 총 이제 네 가지 문항이 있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공공기관 자소서 문항 중에 가장 좀 난이도가 높은 문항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한국남부발전 자소서 문항은 좀 난이도가 높다라는 부분 먼저 강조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일단 첫 번째 문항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크게 우리가 봤었을 때는 이제 지원 동기죠. 예, 한국 남부발전에 왜 오려고 하는지에 대한 어떤 지원 동기에 해당하는 문항인데요. 자, 근데 이제 한국 남부발전에 이제 자소서 문항이 어렵다라고 하는 이유는 이제 어, 뭔가 특정한 내용을 작성하는 것을 어, 문항에 이제 특별히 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서도 이제 핵심은 이 친환경을 선도하는 남부발전에 어떻게 기여할 것인지, 이 부분을 어떠, 쓰는 게 이제 굉장히 큰 관건인데, 이제 이거를 쓰기 위해서는 또 여러분들이 이제 친환경 에너지와 관련된 사업이 이제 남부발전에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예, 조사하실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친환경 사업과 관련돼서 예, 남부발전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이제 자료 조사가 필요한 거죠. 자료 조사를 하시고 이제 앞으로 이런 친환경 에너지 발전을 위해서 어떤 뭐 사업 또는 어떤 일이 필요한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후속 자료도 자료 조사가 이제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자료들을 기반으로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제 구성해야 되다 보니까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죠. 자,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자료 조사했었던 것들 기반으로 이제 여러분들의 지원 직무에서의 어떤 역할, 특히 이 친환경 에너지와 관련돼서 예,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 어떻게 영향을 주고 싶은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구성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이제 밑에 가로에 세부적인 또 가이드라인도 있어요. 한국남부발전에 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 직무수행에 대해서 노력했었던 거, 역량, 기여 방향, 뭐 입사 포부 작성해라라는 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작성이 되었을 때 한국남부발전의 이제 요 가로에 있는 내용들이 어 거의 다 포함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친환경 에너지와 관련돼서 구체적으로 포커싱해서 작성해야 되다 보니까 난이도가 어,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만의 한국 남부발전의 지원 동기를 쓰기는 어렵다. 예, 친환경에 포커싱을 맞춰서 한국 남부발전의 어떤 직무와 관련돼서 어떤 영향을 기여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써야 되기 때문에 예, 자료 조사가 매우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 문항도요, 그냥 평범한 문항이 아닙니다. 예. 기존보다 향상된 성과 및 가치 창출을 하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목표를 세운 경험. 네. 그래서 단순히 그냥 목표 달성 경험이 아니라 기존보다 향상된 성과 및 가치 창출을 위해 자발적으로 목표를 달성한 경험. 네, 그래서 이제 어 뭐 팀원들과 목표 달성 경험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조건은 기존보다 향상된 성과 또는 가치 창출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또 노력한 거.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되게 고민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예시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뭐 운동을 했다. 운동했는데 이제 평소 어 뭐 팔십 킬로그램짜리 어떤 뭐 그 근력 운동을 하였다. 근데 이제 다만 어 향상된 어떤 근육을 키우기 위해 또는 몸을 키우기 위해 위해 어 근력 운동을 훨씬 더, 더 강화하기로 뭐 결심했다. 그래서 평소보다 더 높은 이제 백 킬로그램 근력 운동을 하였다. 그 결과 어, 기존보다 더 좋은 근육을 가질 수 있었다. 일단 이러한 예시를 우리가 생각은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글의 흐름이 이번 문항에서 이제 가장 좀 적합한 <clears throat> 어, 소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이제 경험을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예. 과제나 이제 업무 수행 과정에서라는 또 조건이 달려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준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팀 과제, 예, 개인 과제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꼭 팀과 관련된 내용을 쓸 필요는 없으니까 예, 개인적 내용을 쓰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흐름대로 쓰다 보면은 이제 요 괄호에 있는 부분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겠죠. 예. 백 킬로그램 근력 운동하는 과정에서 이제 어려움도 있을 거고, 뭐 해결하려고 했었던 부분들, 또 주변 사람들의 평가들도 이제 자연스럽게 잘 묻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요 예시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의 이제 과제 또는 업무 수행 과정에서 기존보다 향상된 성과, 가치 창출을 위해서 이제 노력하려고 했었던 사례를 한번 찾아보시면서 작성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삼 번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습니다. 그나마 이제 기존 프로세스를 파악하고 개선했었던 경험. 그래서 기존의 방식이 있었는데, 예, 여러분들이 좀 방법을 바꿔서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내, 내려고 했었던 경험. 예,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처음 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요 삼 번도 굉장히 좀 어려운 문항에 이제 속하게 되고요. 그래도 그나마 이제 전반적인 이 자소서 문항 중에, 예, 가장 무난한 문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기존 프로세스가 명시가 돼야 되고, 왜 그 기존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싶으려고, 개선하고자 했는지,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개선 과정에서 어려웠었던 점, 그런 부분들을, 어, 반영시키면 될 것 같고요. 자, 사 번이 이제 난이도가 제일 높았던 것 같아요. 조직의 이익과 사회적 책임 사이에서 적절한 해결 방안을 모색한 경험. 네, 이런 문항은 네, 보기 쉽진 않았습니다. 조직의 이익과 사회적 책임 사이에 적절한 <laughs> 해결 방안을 모색한 경험을 써라. 예. 이제 사례가 이제 생각이 안 날 확률이 굉장히 높은 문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근데 이제 이것도 우리 아까 이제 운동 예시로 한번 생각해 보자면은, 운동 예시로 생각해 보자면은, 뭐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축제를, 예, 하게 세-, 됐어요. 대학교, 대학교 어떤 축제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 축제를 운영하는, 예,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수익이 나야 되겠죠. 그래서 조직에 이제 그게 이익이 될 수도 있고요. 그죠? 자, 다만 이제 축제를 운영하다 보면은, 운영하다 보면은 이제 주변, 주변에 이제 뭐 쓰레기 그런 것들이 많이 발생이 될 수 있겠죠. 또는 이 축제를 운영함으로 인해서 뭐 예를 들자면은 이제 도와줬었던 축제 운영과 관련돼서 뭐 도와줬었던 또는 뭐 참가를, 어, 해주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 위해서 뭔가 선물을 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쓰레기 발생도 될 수도 있고, 뭐 참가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뭐 선물도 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대학교 축제를 함으로 인해서 이제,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사회적, 예, 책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음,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은 한 수익은 칠십 퍼센트로 가져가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수익은 이렇게 예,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데 있어서 활용하려고 했었다라는 어떤 흐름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사례면은 이 사 번 문항에서 이제 요구하고자 하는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반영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조직의 이익과 사회적 책임 내용 및 갈등 상황, 그래서 우리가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거냐 아니면 사회적 책임을 또 다 할 것인가, 뭐 이런 부분들의 갈등 상황을 제시하고 이제 이 수익에서 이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어, 나누는, 예, 나누는 부분에 있어서 해결 방안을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제시하고, 그래서 이제 삼십 퍼센트 기반으로 사회적 책임을 하니까 어떤 또 효과가 있었고, 예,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쓰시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요 사 번 문항은 사실 왜 이런 문항을 만들려고 했는지에 대한 의도는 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떻게 보면 공기업의 어떤 단순히 이제 공기업이 어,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 우리 국민들을 위한 어떤 사회적 기여에 대한 부분들도 어, 생각해 볼 수 있던, 있는 어떤 문항이고요. 또 우리 많이 강조되는, 네, 이에스지 경영 차원에서도 이 조직의 이익과 사회적 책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를 어, 사 번 문항에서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직업가치, 어, 직업기초 능력으로 봤었을 때는 이제 조직 이해, 예, 조직 이해에 해당하는 문항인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한국 남부발전도 어, 조직 이익과 사회적 책임을 어떤 측면으로 하고 있는지, 예, 남부발전의 일단 사례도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의 또 사례를 써야 되다 보니까, 예, 굉장히 좀 요 사 번과 같은 사항들을 여러분들이 관련된 어떤 경험들이 좀 많으시면은 찾으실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 관련된 경험이 없으면은 굉장히 좀 쓰기는 좀 곤란한 문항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예시들을 기반으로 한번 사례들 꼭 찾으셔서 잘 완성시켜 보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